안녕하세요, 수대리 푸수스입니다. 오늘은 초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곳 은행골을 다녀왔는데요. 은행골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초밥집이기도 합니다. 무한리필을 제외하고 가성비 측면에서 아직 은행골만한 초밥집을 못 찾았거든요. 은행골은 서울, 경기, 인천 지역으로 여러 체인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문한 곳은 신사동에 위치한 은행골 신사점인데요. 신사역 8번 출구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은행골 신사점은 수많은 체인점들 중 네이버 기준으로 가장 리뷰가 많은 곳인데요. 별점은 없고요. 방문자 리뷰 1798건, 블로그 리뷰 1884건이 있습니다. 가게 앞에 세워진 배너에는 은행골 신사점 셰프님과 연예인분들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월드스타, BTS도 다녀간 초밥 맛집 은행골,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그런지 창가 쪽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천장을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가수, 배우, 모델 등등 유명 인사들의 사인들로 천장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더라고요. 살짝 징그러울 정도로 많았습니다. 은행골 메뉴는 모듬초밥, 단품초밥, 반반초밥, 낱개초밥, 참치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은행골의 대표 메뉴라고 하면 모듬초밥이겠죠?
모듬 초밥 진선미 하나씩 주세요.
모듬초밥에 있는 메뉴 진선미 한 개씩 주문했습니다.
진선미로.
주문과 동시에 서비스로 제공되는 우동이 나왔는데요. 보통 초밥집에서는 장국을 주는데 이곳은 장국 대신 우동을 줍니다. 어묵과 우동면 말고는 딱히 들어가는 건 없지만 국물만 있는 장국보단 뭐라도 있는 우동이 낫죠? 원래는 이 우동이 무한으로 리필을 해줬었는데 이제는 1회만 리필을 해주더라고요.
그냥 그 마트에서 파는 우동 맛인데?
맛은 특별한 거 없는 그냥 평범한 어묵 국물 같은 우동 맛입니다. 주문한 세 가지 메뉴 중 특진초밥이 먼저 나왔는데요. 특진초밥의 구성은 도로초밥 3피스, 연어초밥 3피스, 장새우초밥 2피스, 장어초밥 2피스, 엔가와초밥 2피스로 총 12피스가 나옵니다. 다음으로 특선초밥입니다. 광어초밥 3피스, 연어초밥 3피스, 장새우초밥 2피스, 장어초밥 2피스, 이까초밥 2피스로 역시 12피스가 나옵니다. 특미초밥입니다. 연어초밥 3피스, 찐새우초밥 3피스, 아카미초밥 2피스, 문어초밥 2피스, 이까초밥 2피스, 특미초밥도 12피스가 나옵니다. 이까와 엔가와는 일본어인데 엔가와 초밥은 광어 지느러미, 이까초밥은 오징어나 한치가 올라간 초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냉이는 초밥과 함께 나오는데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한 편이라 고급 일식집에서 볼 수 있는 100% 고추냉이 같지는 않습니다. 은행골 초밥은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밥 사이에 공기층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밥을 약하게 쥐기 때문에 밥알이 쉽게 풀려버립니다. 먼저 생강을 부처럼 생각하고 간장에 찍어 회에 발라준 후 밥 밑에 부분을 잡아 잽싸게 먹거나 숟가락 위에 올려 먹어야 합니다. 뭔가 먹기 복잡하고 불편하고 귀찮아 보이죠? 그치만 이렇게 밥의 공기층을 살려주면 입에 넣었을 때 밥이 뭉치지 않고 한 알 한 알 풀어지기 때문에 초밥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은행골 초밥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도 이 밥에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젓가락이 향한 것은 아무래도 도로초밥이었는데요. 참치 부위 중에 고급지고 맛이 좋다는 뱃살 부위입니다. 입에 넣자마자 알알이 흩어지는 밥알과 부드럽게 녹아버리는 참치는 마치 샤벳을 먹는 듯 했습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게 먹은 저와는 다르게 잭피디님은 실망을 한 표정이었는데요.
미디엄. 삼촌 너무 실망해요.
사실 참치는 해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맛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아주 잘 해동된 참치는 윤기가 돌면서 비린맛 없이 고소하고 기름진 맛이 납니다. 하지만 해동을 잘못한 건지 잭피디님은 비린맛이 살짝 있다고 하더라고요. 장어초밥은 달짝지근한 양념이 아주 맛이 좋았는데요.
나 조금 있어요, 장가시. 소스 맛이 좋으네.
바다장어 특성상 장가시가 씹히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렇지만 크게 이물감이 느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먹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맛이 없는 게 이상한 연어초밥입니다. 연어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생선 중 하나에 꼽힐 정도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참치만큼이나 부드럽고 기름지고 고소한 맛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어초밥은 사실 뭐 말해 뭐해. 이까초밥은 질기지 않고 부드러웠고 엔가와 초밥은 지느러미 살이라 그런지 확실히 씹는 식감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광어겠지?
그 밖에 문어초밥, 장새우초밥, 광어초밥, 아카미초밥 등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맛이 좋았는데요.
아카미.
조금 아쉬웠던 건 초밥들의 컨디션이 일정하지는 않더라고요. 가장 큰 차이는 초밥밥에 있었는데요.
얘는 미예요, 미.
진, 선, 미 순서로 밥의 뭉침이 단단했고 초밥에 들어간 고추냉이의 양도 일정하지 않아 뜻밖의 복불복 게임을 했습니다.
이봐. 이봐, 이거 적잖아.
서비스로 나온 묵은지 초밥인데요. 식사가 끝나고 마지막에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묵은지 위에 작고 소중한 연어가 살포시 올라가 있는데 연어를 회 뜨고 남은 부위를 사용해 만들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서비스 초밥.
묵은지 덕분인지 확실히 입안이 개운해져 마지막에 먹고 끝내기 딱 좋았습니다. 월드스타 BTS도 다녀간 초밥 맛집 은행골, 오늘도 맛있게 먹고 왔는데요. 고급 일식집 초밥만큼의 퀄리티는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평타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 가격에 고급 일식집의 초밥과 비교하면 양아치죠. 초밥은 밥 위에 올라가는 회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밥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입안에서 알알이 춤추는 듯한 밥은 역시는 역시다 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신기하게도 밥알은 꼬들꼬들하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촉촉합니다. 밥알이 쉽게 풀어져 먹기에 살짝 불편함이 있긴 했지만 그만큼 맛이 좋기 때문에 약간의 불편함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지점의 셰프님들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오늘 방문한 신사점과 개인적으로 방문했던 영등포점, 방학역점은 망설임 없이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너무 큰 기대를 하고 가시면 잭피디님처럼 실망할 수 있으니 기대는 조금만 하세요.
나 기대 안 했는데?
밥이 맛있는 가성비 좋은 초밥집 은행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 싱싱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